예전에 산기도 많이 했거든요. 산에 가서 기도하면서 소나무 몇 그루 뽑으라고 그랬어요. 막 소나무 잡고 막 통성기도하고 막 기도하다 보면 뽑히고 막 이러니까 그러면 능력의 종이 된다. 이런 식으로. 어떤 부흥사는 자기 명함에 40일 금식기도 2회 실시 뭐 이런 거 <laughs> 박아가지고 산기도도 하고 금식기도 곁들이면 능력의 종이 될 수 있다. 제가 전도사 때 한국교회 이런 이상적인 어떤 예배와 목사와 교인들과의 관계 이게 있었습니다. 뭐냐면 주중에 목사님이 기도원 올라가요. 막 산기도해요. 막 기도하고 막 금식도 해요. 주일날 뭐 금요기도 때 막 내려와요. 그리고 주일날 강단에 서면 한 주간 산기도하고 금식까지 곁들였어요. 자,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. 이 한마디 하면 교인들이 막 울고 눈물 받아대고 이런 거를 이상적인 예배 분위기로 막 생각하곤 했거든요. 그게 뭐예요? 모세 흉내 내는 거죠. 하나님 만나서 막 광채를 빛내고 싶은 거죠. 어떤 목사님들은 홀리보이스라고 해가지고요. 홀리보이스, 거룩한 목소리. 열렬하게 기도하다 보면 목이 좀 쉬잖아요. 여러분, 제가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할렐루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뭐가 더 은혜롭게 들려요? 카랑카랑한 목소리보다는 <laughs> 기도하다가 목이 쉰 성대 결절이 약간 온 그 목소리를 더 은혜롭게 여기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었거든요. 그런 게 마치 모세가 하나님 대면하고 산에서 내려오니 얼굴에서 광채가 나서 백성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도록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노렸을지 모릅니다. 그러나 오늘날에 그런 걸 추구하면 뭐 하나님 대면하고 막 광채가 빛나고 이거 기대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신비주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